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정연입니다. 봄꽃들이 피기 시작한 반면에 날씨는 다시 쌀쌀해졌습니다. 곳곳에 비가 오면서 오늘 하늘도 흐렸는데요. 오늘 서울의 한낮 기온은 십오 점 사 도로 평년보다 조금 낮은 기온을 보였습니다. 오늘 가장 높은 기온을 보인 곳은 동두천으로 십팔 점 이 도까지 기온이 올랐었고요. 반면에 백령도는 오 점 사 도로 평년보다 육 점 오 도나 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중부 일부 내륙에는 오후에 전라남도와 경상남도, 제주도에는 밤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도 조금 더 떨어질 것으로 보여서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는데요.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오 도, 대전 오 도, 광주 칠 도, 대구는 팔 도 정도로 시작하겠고요. 낮 기온은 서울 십이 도, 대전 십오 도, 대구는 십삼 도 등으로 쌀쌀하겠습니다. 기온정보였습니다.